샤오방 두가 문을 나서자마자 좋은 친구가 먹히는 것을 보고 그는 매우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정말 고통스러웠죠. 다음으로 우리는 방 이의 삼촌인 마오 지수를 봅시다. 아, 그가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한 일은 자신의 배설물을 먹는 것이었습니다. 젊음에는 값이 없다는 듯 배설물은 입에 들어가자마자 녹아버렸습니다. 어쨌든 직접 만든 것이기 때문에 먹어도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행복과 만족이 가득했으며 분명 이 아침 식사에 매우 만족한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다시 먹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다시 먹으면 신맛이 나니까요. 전기밥솥으로 밥을 한 후에는 드디어 옆으로 누울 때가 왔습니다. 모두가 알아차렸는지는 모르겠지만 해가 뜨면 햇볕을 쬐 수 있습니다. 토끼 세계에서 가난한 학생으로 유명한 마오지수는 낮잠 자는 기술이 매우 깊다고 말했습니다. 대학생 못지않게 깊이 잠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깊이 잠들 수는 없습니다. 이 산맥에는 또 다른 사랑스러운 존재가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안데스 호랑이 고양이입니다. 그들은 마오지수와 같은 지역에서 살고 있으며 한쪽은 토끼를 좋아하고 한쪽은 배설물을 좋아합니다. 제 연구에 따르면 산호 안데스 고양이도 유일하게 산호라고 불리는 고양이입니다. 안데스 고양이는 배고플 때만 파산을 생각하며 배고프지 않으면 절제합니다. 하지만 마오지수 토끼는 특이한 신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귀는 머리 위에 자라 있어서 즉시 정보를 뇌로 전달하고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그가 도망가면 고양이가 뒤쫓습니다. 그가 숨으면 고양이가 계속 뒤쫓습니다. 이번에는 운이 좋기를 빕니다. 우리는 또 다른 토끼로 바꾸어 봅시다. 생사의 추격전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마오 지수 토끼를 처리하는 것입니다. 출발선에서 지는 것이 목적지에서 지는 것보다 낫습니다. 이렇게 하면 한 끼 식사를 아낄 수 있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